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제 놀이터에 와서 아이들 물도 주고 또 앞뒷문 열어놓고 환기도 좀 시키고 또 <laughs> 굉장히 묵은둥이에요. 얼굴 굉장히 큰데 이렇게 커팅 다 했습니다. 얼마 전에 좀 제가 오래전에 알고 있던 창을 많이 하시는 분이 계세요. 다육토피아 물가님이라고 부릅니다. 저희는. 그분한테 가서 보니까 창들 새로 뿌리 좀 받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셔서, 또 저도 제가 작년에 창을 좀 워낙 아이들이 얼굴이 작아지다 보니까 제가 바짝 잘라가지고 뿌리를 새로 받은 아이들이 있어요. 몬타니아랑 마리아, 에보니 이런 아이들 몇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들 얼굴이 굉장히 커졌어요. 한 12cm 화분에다 심었는데 화분이 거의 꽉 찹니다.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얼굴이 컸었던 아이들이거든요. 근데 이제 뿌리가 잘못되면서 얼굴이 작아졌었는데 제가 새로 뿌리를 받았더니 괜찮아졌어요. 아우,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좀 바짝 잘라볼까요? 더 목질화 되기 전에? 원래 이 아이 손질할 건 아니었는데 <laughs> 이 아이는 좀 <laughs> 제가 이따 혼자 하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새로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 오늘 이렇게 또 곰마리아, 또 엘체라는 걸 기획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어마, 얘 왜 이렇게 됐지? 잠깐 그랬다고 또 이렇게 금방 제가 자르면서 상처를 입었었나 봐요. 다시 해야 되겠어요. 얘는 이렇게 바짝 잘랐습니다. 우리 새로 받게. 요것도 안 돼요. 더 바짝 잘라야 합니다. 이 아이들 뿌리 받으려고 그러면 아유, 마음을 <laughs> 굳게 먹고 입장도 많이 떼어내야 되고, 여기까지는 괜찮은데요? 바짝 좀 잘라줘야 돼요. 요렇게 살 나오게, 흰살 부위가 나오도록 요렇게 해야 뿌리가 내리더라고요. 살균제 좀 발라주고요. 요렇게 해서 좀 새뿌리 받아보는 작업을 좀 해보려고 묵은둥이들을 많이 손질을 했어요. 한 판 이렇게 다 했답니다. 이쪽에도 있어요. 아이들 섞일까봐. 일단은 지금은 뭐냐면요, 제가 마지막으로 집에 가기 전에 이게 뭐냐면요, 보톡스 문스톤이래요. 보톡스 문스톤. 이 아이가 이게 다 괜찮은 아이였는데 어느 순간인가 이게 다 한 몸이었거든요. 여기 있는 아이들이랑. 근데 뿌리가 좀 안 좋아서 잘라내보고 이렇게 보니까 뿌리가 내렸어요. 보이시죠? 새 뿌리가 이렇게 한 뿌리 내리는데 한 2개월 이상 걸린 것 같아요. 이 보톡스 미인도 키우기가 생각보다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 오늘 좀 심어주려고, 오늘은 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서 <laughs> 그 와중에도 새끼 새로 나온 거 보이세요? 이야, 요 아이들 물을 엄청 갖고 있나 봐요. 요 사이에도 꽃대도 나오고, 요 미인 종류 꽃대 되게 예쁩니다. 좀 작은 듯 싶은 데다 좀 심어주려고요. 그래야 관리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. 물 주는 것도 어렵고. 저는 좀 미인 종류들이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미인 종류 심어볼까 합니다. 좀 두 개 만들려고요. 미인 종류를 얼마 전에 좀 보톡스 문스톤을 좀 사러 갔다가 이쁜 수형이 없더라고요. 한 몸 군세? <laughs> 그래서 그냥 왔는데 오늘 그냥 이렇게 요 아이까지 여기다 심어주려고 그랬는데 요렇게 예쁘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요렇게 심어줄 건데 일단 자리 좀 밑에 새끼 나오는 거는 밑에 들어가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잠기는 아이들은 할 수 없이 잠기더라도 이렇게 조금 좀 요 뿌리가 난 거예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좀 잘라주고 실뿌리 난 것만 좀, 아이고 안 보이시네. 그죠? 이렇게 빡빡하게 좀 심어주려고요. 이게 굉장히 좀 대품이었어요. 문스톤 한참 좀 비쌀 때, 지금은 문스톤이 가격이 많이 그래도 떨어졌잖아요. 좀 나갈 때 대품으로 산 아이라 아우 아깝습니다. 저는 요 아이가 이게 대품인 아이들은 또 생각외로 되게 예뻐요. 문스톤도. 그래서 저는 대품으로 키우고 싶었는데 이렇게 예쁜 아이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 아이 수형 잘 살려보고, 괜찮네요. 살려보고 작은 거 하나 더 심어 보려고요. 이제 뭐 이렇게 조각조각 망가진 거는 조그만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봤습니다. 요 아이는 요 흔들거리니까 잔마사 조금만 여기다 넣어줄게요. 요렇게 좀 흔들거리는 거는 잔마사나 모래 좀 넣어주면 아이들이 수형이 좀 덜 흔들거리더라고요. 요렇게 하나 만들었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나머지 옆에 수형 망가지면서 하나씩 분리된 아이들을 여기다 심어볼까 해요. 자, 이렇게 좀 푹푹 묻어주게요. <laughs> 한 몸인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고 좀 흙이 내려갈 때까지 이 아이는 굵은 맛을 안 올려줄까 봐요. 좀 뿌리가 내려가서 자리 잡아야, 흙이 좀 내려가서 자리 잡아야 꺼지는 거 보고 응? 하나 어디 갔지? 아이고, 여기 갔네. 요렇게 심어 보겠습니다. <laughs> 기껏 이쁜 아이 심을 때 가만히 있다가 <laughs> 맨 나중에 지금 문스톤 마지막으로 하고 집에 가려고 하면서 영상을 찍네요. 아, 이 문스톤도 되게 예쁜데 아직 그렇게 뭐 가격이 전보다는 굉장히 많이 내려가긴 했지만 그렇게 싸다고 보기도 막, 그리고 아이들이 자람이 굉장히 늦잖아요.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, 커팅하는 아이들이 많아요. 자연군생 사기는 정말 힘든 것 같아요. 제가 얼마 전에도 좀 다육이 저렴하게 파는 곳에 갔었는데 거의 다 커팅 자국이 있어서 살려다가 안 살고 그냥 왔습니다. 요렇게, 아, 그냥 문스톤인데 보톡스 붙이고 더 비싸게 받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 요렇게 분갈이 잘 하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쁘죠? 잠시만요. 보톡스빈 요렇게. 요게 이제 내내 거의 한 달이 뭐예요? 한 달, 두 달 가까이 뽑아 놓고 있어서 아이들이 좀 입장이 말랐어요. 자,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저는 또 이쁜이들 데리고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이 제일이에요. 감사합니다. 또 뵐게요.